조경물로 봤을 때 이 말 모양인데요. 말 모양인데 가격이 여기 붙어 있네요. 지금 네, 550만 원 부가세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일단 550만 원이라고 전시가 돼 있고요. 여기 말 모양입니다. 물론 다른 것도 있, 소 모양도 있네요. 소 모양도 있고, 소 모양 요거는 가격이 안 붙어 있네. 아, 저쪽 뒤에 있구나. 네, 소 모양인데 요것은 520만 원이라고 붙어 있네요. 예, 이거는 말 모양으로 조경물인데요. 이거는 또 이렇게 딱 서 있는 모양으로 촬영을 제작을 해. 이런 모양이고, 뒤에서 볼 때는 이런 모양이고요. 가격은 지금 950만 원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예, 재밌네요. 사슴은 나무로 이렇게 깎아가지고 한 건데 세 마리를 다 합쳐가지고 가격이 나와 있어요. 이런 모양이고요. 이런 모양입니다. 세 마리를 다 합쳐서 380, 304, 이게 뭐야? 380이라고 되어 있는데 330만 원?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가격을 저렇게 적어놨죠? 300, 뭐야? 이게 여러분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방은 이렇게 쌍으로 되어 있는 조형물입니다. 조형물인데 가격은 지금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하루방 한 쌍에 280만 원. 예. 오늘 이름을 포토존이라고 되어 있고요. 포토존 맨 앞에 있는 게 요게 지금 의자는 지금 250이고요. 25만 원, 죄송합니다. 25만 원이고 요거는 할인가 300만 원이에요. 요거 자체가. 예. 포토존 요 모양도 있고요. 요 모양도 있는데 요거는 좀 가격이 280만 원이네요. 포토존 280.